수도권 소식입니다. 고양시가 새해부터 신청사 이전 문제로 소란스럽습니다. 시가 기부채납받게 될 빌딩으로 청사를 옮기겠다는 계획을 밝히자 신청사 건립을 기대하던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. 서상교 기자입니다.
고양시 백석동의 한 업무용 빌딩입니다. 지하 사 층, 지상 이십 층, 구십 퍼센트의 공정을 보이고 있는 이 건물은 오는 삼월 준공돼 고양시에 이관될 예정입니다. 고양시가 이 빌딩을 새 청사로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전격 발표했습니다. 이동환 시장은 기부 채납을 둘러싼 법적 분쟁이 마무리돼 신청사 문제를 해결할 대안이 생겼다고 설명했습니다.
기존에 있는 그 설계안 자체는 과다한 그, 그 공사비가 투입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. 세금으로 다 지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여건이기도 합니다.
새 청사를 짓는 데 들어갈 이천구백억 원의 예산을 절감할 수 있고 신청사 건립 기금 천칠백억 원을 시의 성장을 위한 다른 사업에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지난 육 개월간 전문가를 중심으로 다각적인 검토를 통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하지만 신청사 건립을 기대했던 주민들은 벌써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
시장님 한 분이 바뀌었다고 이렇게 손 뒤집듯이 다 바꿔버리면 주민들이 앞으로 어떤 신뢰를 할 수 있습니까?
주민들은 오는 십삼 일 시청 앞에서 대대적인 항의 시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. 시의회 야당 의원들도 절차와 법규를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. 고양시는 지난 이십일 년 주교동 일대에 지상 칠 층 규모 다섯 개 동의 신청사를 짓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. 비용 절감이라는 실리와 기존의 결정이라는 명분 사이에서 지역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.